이 24시간 영업하는 집이 많은 것 같아요. 젊은 사람들이니까 24시간, <laughs> 50시간이라도 마시는 건가 모르겠습니다.
우리나라 술값은 정말 쌉니다. 동시에 우리가 사는 이곳은 전 세계에서 고급 위스키 소비가 가장 많은 나라이기도 하죠. 그렇지만 우리의 음주 문화는 왜 과거의 유산을 물려받지 못했을까요? 우리 생활에 한복이 사라지고 한옥이 사라지듯 집집마다 담그던 술은 그 자취를 감췄습니다. 술이 없어지니 안주도 사라졌죠. 이 모든 변화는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요?
30초 백열등이 그네를 탄다.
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부산에 왔습니다. 부산 금정구 산성마을은 전통 방식으로 누룩을 만드는 곳입니다. 누룩은 술을 발효시키는 데에 없어서는 안 되는 일종의 곰팡이 균이죠.
진이라 그러는데 찐득찐득한 게 나와가지고 그게 많이 밟으면 많이 밟을수록 많이 나와가지고 단단해진답니다. 이게 나중에 굳으면서 누룩이 예. 단단해지고 그 안에 곰팡이 균들도 그 단단한 안에 하나하나 전부 다 차곡차곡 차곡 다 들어가서 예. 그래서 많이 밟으면 많이 밟을수록 술이 좀 더 좋고 그러니까 뭐 이걸 발로 밟아서 하는 누룩이 술 맛이 훨씬 발맛이 있어갖고 더 좋다고 <laughs> 그러더라고요.
부산 금정산성을 축조했던 조선시대에 전국의 일꾼들이 이곳에 누룩으로 빚은 탁주맛에 반하면서 산성마을 누룩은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.
어서 오십시오, 어머님. <laughs>
누룩이 잘 되려면 누룩방의 온도가 적당해야 합니다. 80을 넘기신 할머니는 그 온도를 태번에 압니다.
이래 취재하러 오는 사람들이 자꾸 몇 도 묻는데 난 몇 도를 모르고 이 방문 딱 열어보고 이제 요 오늘 요 해놨으면 오늘 아침에 내가 방문을 딱 한 보면 이제 아 여러분 눈이 뜨겠구나 하는 생각, 꼼백이 나겠다 하는 생각을 해요.
이제는 단 한 곳만 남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가호호 술을 빚던 시기에 산성마을 사람들은 누구나 누룩을 만들어 팔았습니다.
마을 회관 앞에 종이 하나 있는데 그 종이 막 울리기 시작하면 막 당당당당 울리면 전부 다 누룩 숨기를 집으로 간다고 막 정신이 없어요.
그래서 집에 가면 왜 저 다락 같은 데도 다락문 잠가놓고 잠가놔도 아저씨 무조건 가져가더라고요. 저희들 어릴 때는 또 아저씨들이 애들이 또 워낙 순진하다 보니까 그 누룩 어딨냐고 살짝 물으면은 엄마가 분명히 얘기하지 말라 했는데 거기를 한참 쳐다보고 내가 그 <laughs> 안에 있는 데를 우리는 아니까 한참 쳐다보고 있으면 아저씨들이 굳이 대답을 안 들어도 가가지고 문 열어가지고 가져가 버리고
60년대 정부는 집에서 술 빚는 걸 막았습니다. 주세법으로 세금을 걷어야 하는데 집에서 담그는 술은 세수 확보가 힘들었기 때문이죠. 누룩이 없으면 술을 만들 수 없으니 누룩 단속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산성마을 누룩도 이 시기에 사라졌죠.
술 못하게 되니까 뭐 누룩도 필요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업종이 슬슬 이제 염소, 오리 이런 식으로 먹는 쪽으로 그쪽으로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 풀밭도 많고 하니까 염소도 길러서 잡고 뭐 이러니까 그쪽으로 살살 변해가고 여기에 남아있는 이 전통을 이어가는 집들이 이제 없어진 거지. 술을 되게 잘 먹더라고 할머니.
이건 누룩으로 만든 막걸리에는 어떤 안주가 있나 알아보니 염소불고기를 말씀하시더군요.
동네에서는 동네 파전하고 막걸리하고가 많이 유명한데 산성은 또 달리 염소고기랑 막걸리랑 그렇게 궁합이 엄청 잘 맞는 걸로.
막걸리에 염소고기라. 처음 들었을 땐 그냥 식당 음식이려니 했는데 이 마을의 역사를 듣고 보니 누룩 대신 생계수단이었던 염소가 이제는 막걸리 안주로 변신한 것이었습니다. 사람과 사람 사이에 놓이는 술과 안주는